오혜숙 생활 단식과 건강한 폐 관리법. 현대인의 건강은 식습관과 생활습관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폐는 우리가 숨쉬는 매순간 산소를 공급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습관, 미세먼지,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폐 건강이 점점 위협받고 있습니다. 오혜숙 생활 단식은 단순히 몸을 가볍게 만드는 단식을 넘어 폐를 포함한 몸 전체를 정화하고 재생하는 데 초점을 맞춘 프로그램입니다. 오늘은 오혜숙 생활 단식과 함께 폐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폐 건강을 지키는 오혜숙 생활 단식의 원리. 1. 차가운 공기로 폐를 깨우기. 오혜숙 생활 단식은 뜨거운 환경에서 자는 습관을 피하도록 권장합니다. 폐포는 차가울 때 열리고 더울 때 닫히는 특징이 있습니다. 평상 사용 권장. 오동나무 평상에서 물주머니를 활용해 자는 것이 좋습니다. 평상은 폐 건강뿐만 아니라 척추를 바로잡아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2. 니시차와 된장차로 폐 정화. 단식 중에는 니시차와 된장차를 섭취하여 몸의 독소를 배출하고 폐와 기관지를 정화합니다. 니시차는 혈액순환을 도와 폐포에 산소를 공급하며 된장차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면서 폐점액을 묽게 만들어 노폐물 배출을 촉진합니다. 3. 숨차게 운동하기. 오혜숙 생활 단식은 가벼운 운동과 호흡법을 강조합니다. 숨이 차는 운동을 통해 폐포를 활성화하면 폐의 산소 교환이 원활해지고 정체된 공기가 빠져나가 폐 건강이 개선됩니다. 추천 운동 빠르게 걷기, 합장합척 운동. 손을 합장하고 발을 모아 호흡을 조절. 오혜숙 생활 단식에서 폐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 오혜숙 생활 단식은 단식 후 우주를 담은 밥상으로 폐 건강을 지원합니다. 이 밥상은 폐를 정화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채소와 곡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 녹색 채소와 발효 음식. 케일, 브로콜리, 시금치. 비타민C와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폐 염증을 완화하고 독소를 배출합니다. 발효 곡물 장미소 장내 환경을 개선하면서 폐와 장의 연결 고리를 강화합니다. 2. 니시차와 파워플러스. 니시차 폐포와 혈관을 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파워플러스 단식 중 기운이 빠질 때 섭취하면 조혈작용을 통해 에너지를 보충하며 폐와 혈액 건강을 동시에 관리합니다. 3. 꿀과 생강. 꿀과 생강은 자연 항균 작용으로 폐 염증을 완화하고 점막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혜숙 생활 단식이 폐 건강에 좋은 이유. 1. 폐의 환기를 돕는 단식 프로그램. 3일 단식 프로그램은 하루 동안의 본단식을 통해 폐와 몸 전체의 독소를 배출합니다. 본단식 니시차와 파워플러스를 섭취하며 폐포를 깨끗하게 만듭니다. 회복식 우주를 담은 밥상으로 산소 공급을 원활히 하고 폐 건강을 재생시킵니다. 2. 폐 정화를 위한 물 섭취법. 단식 중에는 생수 대신 니시차나 된장차만 섭취하여 폐를 포함한 몸 전체의 점액 배출을 도와줍니다.
3. 스트레스와 폐 건강. 단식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자율신경계를 안정시켜 폐 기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오혜숙 생활 단식의 명상 프로그램은 스트레스를 관리하면서 폐 건강을 강화합니다. 폐 건강을 위한 추가 팁. 1. 미세먼지와 담배 연기 피하기. 폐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흡연과 미세먼지입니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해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2. 물을 충분히 섭취하기. 하루 1.52리터의 물은 폐점액을 묽게 만들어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3. 정기적인 폐 건강검진. 폐 질환은 초기에 증상이 미미한 경우가 많아 정기검진이 중요합니다. 오혜숙 생활 단식과 함께 건강한 폐를 만드세요. 폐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기관입니다. 오혜숙 생활 단식은 단순한 단식이 아니라 폐를 포함한 몸 전체를 정화하고 재생하는 특별한 프로그램입니다. 오늘부터 오혜숙 생활 단식의 방법을 실천하여 폐 건강을 지키고 몸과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 보세요. 오혜숙 생활 단식, 폐 건강의 새로운 시작입니다.